안녕하세요, 공구스탑입니다. 오늘은 마끼다 0810 수리가 또 들어와서 한번 뭐가 고장이 났는지 보고 해보겠습니다. 아마추어나 뭐가 나간 듯 싶고요. 어차피 뜯어야 되겠죠? 여기가 아주 미세하게 나갔습니다. 무슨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카본칠이 나옵니다. 뿌락생이가 아마추어 스테이터 다 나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거 멀쩡한 거고요. 이게 이렇게 녹아내렸습니다. 그래서 막 여기서도 불꽃이 나고 그래가지고 요게 끊어져서 지금 다 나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아마추어 스테이터를 다 바꿔보겠습니다. 전동공구는 힘들게 생각하시면은 진짜 수리하기 힘들어요. 이게 지금 요것도 지금 아마추어 스테이터 나갔다고 그래가지고 힘들 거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뭐 다른 거랑 다 원리가 같아요. 전동은 원리가 같아가지고 조금만 배우시면 뭐 수리하시는 데는 제 입장으로서는 먹고 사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아니, 먹고 살고 돈도 조금 벌어야 되겠죠? 그죠? 먹고 살기만 하면은 뭐. 근데 이런 수리하는 게 즐거우셔야 가능한 거지요. 요즘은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이유가 수리가 없어서 못 올리는 게 아닙니다. 근데 맨날 똑같은 것만 들어와서 어떻게 맨날 수리가, 저희는 일반 거를 안 하니까 맨날 들어왔던 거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똑같은 영상을 또 찍을 수도 없고, 또 이렇게 해서, 엄매, 이거 접지 안 걸었네. 접지 같은 거는 위험만 하면 요즘은 걸어주는 게 좋습니다. 왜 오늘은 수리가 빨리 안 받네요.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튀긴 튀지요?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이렇게 하면은 됐고요. 이거를 바꿔야 되겠죠? 오늘같이 수리가 안 되면은요, 안 될 때는 안 하는 게 최고예요. 메이커 거 이렇게 한 가지만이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베어링이 거의 다 외워지는데, 저희는 그냥 들어오는 어떤 거든 다 해야 되니까 다시 확인하고 또 확인하느냐고 베어링을 못 외워요. 뭐가 자꾸 이게 다서 이건 빼겠습니다. 빼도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마추어 스테이터는 바꾸면 되는 거고요. 아마추어 스테이터를 바꾸면 무조건 카본도 바꿔주세요. 무조건? 아니, 잘 보고. 어떤 분들은 막 수리하면은 뭐 B급 부속을 써줘서 뭐 금방 고장 나네 막 이러는데요. 전동공구는 새 거로 사가지고 가셔서 1시간도 못 쓰고 고장내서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꼭 뭐 B급 부속이라고 그래가지고 꼭 나쁜 것만은 아닐 수도 있어요. 이 전동공구는 현장에 일하는 여건에 따라서, 저는 제 거라면은 B급 부속을 몇 개를 사서 그냥 갖고 수리해서 쓰는 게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때는. 저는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만 하고 영상을 끊고 다시 조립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수리할 때는 요게 이제 완전 조립을 하려면 불꽃이 하나도 안 납니다. 아마추어 스테이터 바꿨으니까 수리가 끝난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부속만 구하셔서. 그 다음에 수리가 또 딱 들어왔거나 뭐 내 거 자가 검진을 해드릴게 아마추어 스테이터를 바꿨으면은 여기 뚜껑을 여시고 제가 먼저 영상 찍은 것처럼 구리스 넣고 점검하고 조립하시면은 됩니다. 수리 끝.